Austin U T 주변에 콘도를 둘러보다가 우연히 발견하게 된 인테리어 샵입니다. Austin 다운타운을 둘러보다 보면은 아주 화려한 집들의 멋진 가구들과 다양한 소품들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이 샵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았어요. 앞으로 이 샵에서 staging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품들 그리고 가구들을 어, 선택해 보실 수 있는 choice를 드리기 위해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자그마한 소품들도 closing 고객들에게 선물로도 아주 유용하게 어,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Austin 주변에 unique한 정보와 다방면의 부동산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멜리사에게 연락주세요.